우리가 계속해서 에스라서의 말씀을 함께 나누는 중에 있습니다. 에스라서는 남유다의 백성들이 예루살렘에 귀환하고 성전을 재건하고 또 유월절을 지키면서 거룩한 영적 공동체로서 회복되는 것에 관하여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에스라서에서 핵심적인 단어가 있다면 그것은 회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 장에서 오 장까지 말씀을 보면 포로 귀환과 성전의 재건에 관하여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육 장 이제 성전이 재건된 후에 그들이 유월절을 지키는 예배 회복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고, 이제 칠 장은 에스라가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들 앞에서 가르치고 또 선포하는 것에 관하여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팔 장과 구 장은 기도에 관하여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팔 장과 구 장에는 두 개의 기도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구 장에서 십 장의 말씀을 보면은 그들의 죄악된 생활을 변화시키는, 그리고 그들이 회개하고 그들의 삶을 새롭게 변화시키는 것에 관하여 우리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에스라서를 전체적인 내용을 보면은 성전을 재건하고 예배를 회복하고 말씀을 회복하고 또 기도의 회복이 일어나고 또한 그로 말미암아 그들의 삶이 회복되는 것에 관하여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에스라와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도, 그리고 그로 말미암아 일어났던 그들의 헌신과 회개에 관하여 함께 말씀을 나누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일어나고 회복이 있어야 우리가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 뿐만 아니라 온전한 교회를 세우는 자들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이 회복을 경험하지 않으면은 우리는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도 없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갈 수도 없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 그것은 우리가 예배와 말씀과 기도와 생활이 회복되고 있느냐, 그리고 얼마나 그것이 우리에게 의미가 있고 그리고 그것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의 삶이 이루어지고 있는가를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신앙은 어떻습니까? 예배와 말씀과 기도와 생활을 우리는 점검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혹시 무너져 있다면 우리는 그것을 회복하는 시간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스라서를 통해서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를 회복하고 또 예배와 말씀과 기도와 또 우리의 삶을 회복하는 그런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일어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에스라는 남유다 백성들을 데리고 이제 성전 재건하고 영적 공동체를 세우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일을 감당하는 사람이 됩니다. 그리고 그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이 에스라가 중심을 두고 있었던 것은 바로 오늘 본문에서 보면은 기도에 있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만약 그들에게 기도가 없었다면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히 세워지지 못했고, 뿐만 아니라 온전한 하나님의 공동체, 영적 공동체로서의 남유다 예루살렘을 세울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세워지고 교회를 세우는 일에 있어서도 명심해야 될 것은 바로 기도의 중요성을 잊지 않는 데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기도가 살아야 우리 자신이 살고 교회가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기도에 무너진 것을 다시 세울 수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회복을 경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요즘 우리는 이 기도에 대한 중요성이나 기도의 능력을 저희들이 절실하게 느끼지 못하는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를 우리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 때로는 이 기도는 우리가 어떤 위기 상황에 처할 때만 해야 되는 것으로 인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기도는 거룩한 습관이고 기도는 영혼의 호흡과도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가 없이는 우리는 살아갈 수도 없고, 우리는 기도가 없이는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의 능력들을 경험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기도해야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에스라는 무엇을 위해서 기도했습니까? 그가 기도를 통해서 어떤 교훈과 도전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까? 첫째는 헌신입니다. 북이스라엘을 정복한 앗수르에 의해서 바벨론이 남유다를 정복하게 됩니다. 그 후에 바사가 패권을 잡게 되었습니다. 바사의 아닥사스다 왕은 이제 에스, 왕에 있었을 때 에스라는 남유다 백성들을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와 함께 올라온 사람들은 천칠백오십사 명이라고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에스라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기 전에 무엇을 합니까? 아와로, 아와로 흐르는 강가에 백성들을 모읍니다. 그리고 삼 일 동안 장막에 머무르면서 백성들과 제사장들을 살펴보게 됩니다. 그런데 거기엔 문제점이 발견되었습니다. 그것은 레위 사람들이 한 사람도 없었다는 것입니다. 이 레위 사람이 없었다는 것은 예루살렘의 성전에 세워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성전에서 봉사할 사람, 헌신할 사람이 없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시바 지방에는 이도에게 사람을 보내서 하나님의 성전을 위해서 섬길 사람들을 보내달라고 요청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가 보내온 레위 사람은 사십 명이었고 또 성전에서 레위 사람들을 돕는 느디님 사람들 이백이십 명을 참여시키게 됩니다. 그래서 에스라서는, 에스라는 백성들을 이끌고 예루살렘 성전이 있는 곳을 향하여 떠날 준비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에스라는 예루살렘으로 바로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에스라는 무엇을 하게 되었습니까? 이십일 절 말씀을 보시길 바랍니다. 함께합니다. 그때 내가 아하와 강가에서 금식을 선포하고 우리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겸비하여 우리와 우리 어린아이와 모든 소유를 위하여 평탄하기를 그에게 간구하였으니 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에스라는 아하와 강가에서 금식을 선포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겸비하여 어린아이와 모든 소유를 위하여 평탄한 길로 인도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됩니다. 그는 하나님께 금식을 선포하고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에스라는 예루살렘에 올라가기 전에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는 사실을 우리는 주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되었습니까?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함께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를 위하여 금식하며 우리 하나님께 간구하였더니 그의 응당하심을 입었느니라 라고는 말씀을 합니다. 에스라가 백성들과 함께 금식하고 간절히 기도하자 하나님께서 응낙해 주셨습니다. 이는 그들을 안전하게 지키시고 예루살렘을 가는 여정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기도 응답을 받은 에스라는 하나님의 성전에 드릴 예물을 가지고 길을 떠나게 됩니다. 그들은 첫째 달 십이 일에 아하와의 강을 떠나서 예루살렘을 향해서 올라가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의 손이 그들을 도왔다, 이렇게 성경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는 길에 대적들과 매복한 사람들의 공격에 있어서 불구하고 그들은 안전하게 구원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에스라가 레위 사람들을 이끌고 예루살렘을 향해서 가는 목적은 무엇이었습니까? 스룹바벨을 중심으로 재건된 예루살렘 성전에서 하나님께 거룩한 제사를 드리기 위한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은 그가 하나님의 성전을 섬기는 사람들을 데리고 올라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과 함께 금식하며 기도하고 또 하나님께 기도 응답을 받고 그들은 헌신하기 위해서 길을 떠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들의 기도는 우리에게 어떤 교훈을 주고 있습니까? 하나님과 성전을 섬기기 위한 헌신의 기도가 필요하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매우 중요한 교훈을 합니다. 하나님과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는 사람들에게 요구되어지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기도입니다. 왜냐하면 기도해야 헌신할 수 있어요. 기도해야 우리는 헌신을 하는 데 있어서 많은 겪는 장애물들을 극복해 나갈 수 있습니다. 헌신은 저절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많은 어려움이 있고 많은 장애물이 있고 또 자신과의 끊임없는 싸움이 있습니다. 이것을 극복할 수 있는 것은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데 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 헌신은 인간의 지혜와 능력이나 경험으로 감당할 수 있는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기도해야 헌신의 자리로 나갈 수 있고, 기도해야 헌신의 모든 장애물들을 극복해 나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헌신의 자리에 들어갔지만은 종종 넘어지는 이유도 어디에 있을까요? 그것은 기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착각 중에 하나는, 그리고 오해 중에 하나는 기도 없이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는 없습니다. 기도하지 않고 헌신의 자리에 여전히 머무를 수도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헌신과 기도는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엠 바운즈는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기도의 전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이엠 바운즈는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기도는 헌신의 통로이면서 동시에 헌신의 제조자다. 헌신의 영은 기도의 영이다. 헌신 없이 참된 기도가 있을 수 없고 기도 없이 참된 헌신이 있을 수 없다라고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헌신과 기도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헌신을 다짐하기도 합니다. 헌신의 자리에 들어가기도 합니다. 헌신을 위한 직분을 받기도 합니다. 그러나 정작 무엇을 하지 않습니까? 기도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을 위한 섬김, 하나님을 위한 봉사, 하나님을 위한 수고를 감당할 수 없다는 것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에 세워졌지만은 섬길 레위 사람이 없었던 것처럼 지금도 하나님의 교회는 세워졌지만은 섬길 사람이 없습니다. 섬길 사람이 매우 부족합니다. 하나님과 교회를 섬길 헌신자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제직들을 임명할 것입니다. 그리고 연말이 되고 연초가 되면 봉사자들을 임명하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교회를 위해서 헌신할 수 있는 것에 감사해야 됩니다. 그 일을 위해서 책임감을 가지고 감당해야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그것이 교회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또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보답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일을 위해서는 기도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기도에 헌신할 수 있고 헌신은 기도를 통해서 열매를 맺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과 교회를 위해서 헌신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 기도하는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해야 우리가 한계를 넘어설 수 있고요. 기도해야 장애물을 넘어설 수 있고요. 기도해야 우리 자신이 가지고 있는 연약함을 넘어설 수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헌신의 자리에서 우리 자신의 연약함을 넘어서지 못합니다. 많은 어려움들을 극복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사단의 역사, 방해를 극복할 수 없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기도하는 그 모든 것들을 극복하고 돌파하고 넘어서게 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헌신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내가 맡은 직분을 위해서, 내가 받은 사역을 위해서, 내가 맡은 사명을 위해서 기도하는 자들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둘째는 회개입니다. 예루살렘에 도착한 에스라와 백성들은 삼 일 동안 휴식을 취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흘이 되었을 때 하나님의 성전에서 제사하는 데 필요한 기물과 재물을 정리하게 됩니다. 그 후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사람들의, 사람들의 에스라를 찾아오게 됩니다. 여러분 구 장 이 절 말씀을 보시길 바랍니다. 함께합니다. 그들의 딸을 맞이하여 아내와 며느리로 삼아 거룩한 자손이 그 지방 사람들과 서로 섞이게 하는데 방백들과 고관들이 이 죄에 더욱 으뜸이 되었다 하는지라 라고 하는 말씀을 합니다. 사람들이 에스라를 찾아와서 포로로 잡혀가지 않고 그 땅에 머물렀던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이 범했던 죄악을 알려줍니다. 그들은 이방 사람들과 어울려서 가증한 일을 행하고 있었다고 말합니다. 우상을 섬기는 여인들을 아내로 며느리로 삼아서 경건하지 않은 자녀를 낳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일을 위해서 지도자들과 관리하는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 오히려 앞장을 섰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도 죄를 범했을 뿐만 아니라 일반 백성들까지도 죄를 범하게 만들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포로로 잡혀가지 않았던 사람들, 예루살렘에 있었던 사람들이, 특히 그 중에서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이 죄를 범한 것입니다. 그 말을 들은 에스라는 어떻게 하게 됩니까? 첫째는 기가 막혀 주저앉게 됩니다. 삼 절과 사 절 말씀인데요. 에스라서 구 장 삼 절 사 절입니다. 함께합니다. 내가 이를 듣고 속옷과 겉옷을 찢고 머리털과 수염을 뜯으며 기가 막혀 앉으니 이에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떠는 자가 사로잡혔던 이 사람들의 죄 때문에 다 내게로 모여오더라. 내가 저녁 때 들을 때까지 기가 막혀 앉았더니 라는 말씀을 합니다. 에스라는 이방 여인들과 결혼하고 우상 숭배의 죄가 행해지고 있다는 사실을 듣고 너무 기가 막혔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겉옷과 속옷을 찢었습니다. 머리카락과 수염을 뜯었습니다. 그리고 주저앉아 있었습니다. 이것은 에스라의 극한 슬픔과 아픔을, 분노와 고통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백성들을 영적으로 인도하고 거룩한 삶을 살도록 해야 될 지도자들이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죄를 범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백성들에게 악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어떤 행동이 다른 사람에게 이 슬픔과 고통을 주시기도 하고요, 좌절과 절망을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반면에 우리의 어떤 말이나 행동이 다른 사람들에게 기쁨과 평안과 희망과 소망을 주는 경우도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교회와 성도들에게 기쁨과 평안, 희망과 소망을 주는 자들이 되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특히 교회에서 직분을 받은 사람들, 재직들은 더 많은 영향력을 끼치게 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나도 신앙생활을 잘해야 되지만 다른 사람도 신앙생활을 잘할 수 있도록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렇지 않게 되면 기가 막힌 일들이 일어납니다. 정말 놀라운 일들이 일어납니다. 해서는 안 되는 일들, 봐서는 안 되는 일들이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가 미치는 영향력에 대해서 우리는 잘 분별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냥 우리는 나만 신앙생활 잘하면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나로 인해서 어떤 사람이 어떤 영향력을 받고 있는가, 선한 영향력을 받고 있는가, 악한 영향을 받고 있는가, 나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때로는 슬픔과 고통을 겪는가, 아니면 기쁨과 평안을 얻는가, 좌절과 절망을 경험하는가, 희망과 소망을 얻고 있는가를 살펴야 한다는 것입니다. 특히 교회 지도자들에게, 직분자들에게는 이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둘째는 무릎을 꿇고 기도하게 됩니다. 구 장 오 절과 육 절 말씀입니다. 함께합니다. 저녁 제사를 드릴 때 내가 근심 중에 일어나서 속옷과 겉옷을 찢은 채 무릎을 꿇고 나의 하나님 여호와를 향하여 손을 들고 말하기를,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끄럽고 낯이 뜨거워서 감히 나의 하나님을 향하여 얼굴을 들지 못하오니 이는 우리의 죄악이 많아 정수리에 넘치고 우리 허물이 커서 하늘에 미침이니이다 라는 말씀을 합니다. 에스라는 저녁 제사를 드릴 때, 즉 오후 세 시까지 기가 막혀서 넋을 놓고 앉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찢어진 옷을 그대로 입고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손을 들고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거룩한 근심과 고통을 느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한 것입니다. 에스라의 기도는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이요, 제가 하나님께 얼굴을 들기가 너무 부끄럽고 민망합니다. 우리의 죄가 우리 머리보다 높고 우리의 죄악이 하늘까지 닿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겸손히 무릎을 꿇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회개의 기도를 드리게 됩니다. 에스라는 거룩한 신앙 공동체를 회복되기를 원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그는 기도하기 시작을 한 것입니다. 사실 에스라는 죄를 범한 사람이 아니에요. 그러나 그는 자신의 죄를 범한 것처럼 책임감을 가지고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중보의 기도라는 거예요. 내 자신만을 위해서 기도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 특히 다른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살지 못하고 하는 것에 대한 안타까움, 거룩한 아픔, 거룩한 고통을 느끼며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겸손히 무릎을 꿇어야 하고 하나님 없이 회복이 없음을 인정하고 기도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회개하는 기도가 우리를 회복시키기 때문입니다. 회개하는 기도가 있을 때 교회가 회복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원망과 불평은 변화를 일으키지 못합니다. 여러분, 교회를 위해서도 마찬가지고 다른 사람을 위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사람을 원망하고 정죄하는데 변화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들의 연약함이 내 죄악으로 여기고 기도해야 합니다. 여러분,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교회를 향해서 원망하고 불평함으로 교회가 변화될까요? 그렇지 않아요. 교회를 위해서 여러분이 기도하셔야 됩니다. 나 때문에 그런 일이 일어나는 것처럼 느끼고 책임감을 가지고 중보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회복을 경험하는 성도들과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기도 생활은 어떨까요? 한번 우리 자신의 기도 생활을 돌아보았으면 합니다. 내가 과연 직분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가? 하나님이 주신 사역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때로는 몸부림치며 기도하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여러분, 죄를 발견하고 회개의 기도를 하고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헌신할 수 있는 마음도 열정도 능력도 어디에서 나옵니까? 기도에서 나와요. 기도하지 않으면 우리의 가슴은, 우리의 마음은 차가워질 수밖에 없어요. 열정이 사라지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의 마음은 뜨거워집니다. 우리의 열정은 살아납니다. 그리고 헌신의 자리에 머물러서 헌신하는 자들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를 가리켜서 영적 온도계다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내가 기도의 열기가 어떠냐는 곧 내가 얼마나 열정적이냐, 그리고 내가 영적으로 얼마나 뜨거운가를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기도에 대한 뜨거움을 잃어버리지 않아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우리의 마음에 열정이 일어납니다. 또한 기도하면 우리는 죄악을 발견하고 회개할 수 있습니다. 기도는 우리를 영적으로 민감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기도하지 않으면요, 죄가 발견되지 않아요. 스펄전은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메마른 눈을 가지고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 이렇게 말해요. 이 말은 우리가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고 기도하는 자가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을 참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영적인 민감성을 발전시키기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기도할 때 우리는 영적으로 민감한 하나님의 사람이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무엇을 위해서 기도하라고요? 헌신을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두 번째는 여러분, 회개의 기도를 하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제가 최근에 어떤 분의 간증을 들었습니다. 그분은 이 목자입니다. 가정교회 이렇게 인도하는 분입니다. 근데 그분은 자신은 다른 그 가정교회 식구들에게 뭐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할 그런 능력이 없다고 생각했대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주신 깨달음이 있었습니다. 열심히 예배와 기도의 자리에 그들을 데리고 다니는 겁니다. 그래서 그분이 한 일은 뭐냐 하면은 교회에서 기도해야 한다, 기, 교회에서 뭐 예배 드린다 그러면은 자신만 오는 것이 아니고 거기 목장 식구들을 계속해서 권면해서 데리고 다닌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자기도 변화되어지고 그 같이 왔던 사람들도 변화되어진 것을 경험한 것입니다. 자신도 성장하고 또 함께 했던 사람들도 성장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내가 무엇을 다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아요. 내가 예배의 자리에, 내가 기도의 자리에 나와야 될 뿐만 아니라 또 다른 사람을 함께 나와서 그 자리에 머물도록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누가 하실까요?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성장시키고 나를 변화시키고 또한 다른 사람을 변화시키고 다른 사람을 성장하게 만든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를 좀 회복했으면 합니다. 왜냐하면 기복해야, 기도를 회복해야 내가 회복되어져요. 뿐만 아니라 교회도 회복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하기로 결심하고 기도의 회복을 소망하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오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응답하심을 경험하는 자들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결심하셨으면 해요. 하나님, 내가 기도의 자리에 나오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나만 나오지 않기를 원합니다. 함께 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함께 헌신하고 함께 회개해서 하나님의 회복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고 응답을 경험하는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헌신이 우리 가운데 일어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